망설이면 늦다. 어, 지금 바로 도전하시라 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망설이면 늦다. 안녕하세요, 택시랜드티비입니다. 지난번에 사월 오일날 양수가 마무리 되신 분이시죠? 직접 모셔가지고 지금 사월 오일이니까 약 한 사 일 정도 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사 일 동안 운행을 몇 차례 정도 운행을 하셨어요?
어, 금요일, 토요일, 그리고 월요일 삼 회 했습니다.
삼 회. 삼 회 동안 하시면서 예, 양수하시는 분들이 과연 뭐가 필요하고 어떤 거를 조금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지금 바로 구매를 하셨고 지금 현장에서 막 신입이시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이 잘 보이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한 번 더 초대를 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총 삼 일 동안 운행을 하셨잖아요.
예.
수익은 대충 어느 정도 되시죠?
어, 수익은 한 오십삼만 원 정도?
오십삼만 원, 삼 일 동안?
예.
삼 일 동안 한 오십삼만 원 정도 수익을 버셨고, 그러면 주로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예. 근무 시간은 제가 금요일, 토요일은 그냥 원래 일, 낮에 일 보고 그래가지고 피곤해서 그냥 쉴까 하다가, 아, 그냥 할증 시간만 조금 운행해볼까 하고, 어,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운행했고요.
네. 네.
어제는 오후 여섯 시부터, 어, 새벽 네 시까지 똑같이 운행했습니다.
아, 그러면 하루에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예.
그럼 한 여섯 시간 정도?
여섯 시간. 예.
그럼 하루 평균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어, 평균을 내기에는 아직 삼 일이라 좀 부족하긴 한데, 어, 첫, 어, 처음에 이틀은 여섯 시간 근무해서 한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정도 했고요.
네. 네.
어제는 한 열, 열 시간 해서 이십만 원 했습니다.
이십만 원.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가맹이 아닌 비가맹으로 지금 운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콜이랑 이런 거는 어때요? 좀 많이 뜨나요?
어, 아무래도 제가 이제 카카오에 처음 가입을 하고 시-, 운행을 시작한 거라 콜이 너무 안 떠요.
음,
예, 그래서 주변 지인들한테 여쭤봤더니, 어, 콜 많이 뜨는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콜을 많이 최대한 받아서 수락률을 높여야 콜이 어느 정도 들어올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실질적으로 그렇게 시행을 해보셨나요?
네, 어, 첫날, 둘째 날은 제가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법인 택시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마인드로 좀 움직였던 것 같고, 어제는 일부러 강남 쪽으로 최대한 이동을 해서 콜을 최대한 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콜이 조금 떴나요?
네, 어제는 한 열 콜 정도 탔습니다.
약간 열 콜 정도?
예.
아, 그러면은 굳이 가맹을 하지 않았지만 열 콜 정도 되셨고, 그리고 그때 강남 지역으로 이동을 안 했을 때는 몇 콜 정도 떴죠?
안 했을 때 한 세, 세 콜 정도?
아, 진짜 콜이 현저하게 낮네요.
네.
어, 얼마 전에 같은 날이죠?
네.
같은 날 인허가가 떨어지신 분들도 어, 콜이 이렇게 너무 안 떨어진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은 콜 없이 주행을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운행하던 스타일이 사람 많은 강남이나 뭐 종로, 홍대, 이태원 막 이런 곳으로 억지로 나가지 않자는 주의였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노원구에서 일을 시작했고, 노원구에서 손님을 태우고 태우고 이동을 하다 보면 나가는 게 하나쯤은 걸리겠지라고 운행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 결과물은 어땠어요?
예. 어, 결과는 너무 예전과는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많이 달라졌죠?
예.
지금은 그럼 콜 없이는 조금 운행하시기가 아, 많이 어렵다.
예, 많이 어렵다. 예.
그러면 앞으로도 가맹을 조금 생각하고 계신가요?
예, 앞으로 한 오월인가 유월 달에 뭐 카카오에서 이 점 팔 퍼센트 수수료로 가맹을 다시 출시한다고 그래서 그때는 꼭 가입할 예정입니다.
네. 음, 가맹 수수료가 조금 낮아지면은 아무래도 가맹을 진행하셔가지고 운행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전에는 금요일은 막 불금이다 해서 정말 사람들이 막 미어 터지고 막 서로 택시 잡으려고 막 노력하던 게 있었고, 토요일은 어느 지역을 가도 정말 밤새도록 꾸준히 손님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노원구에 가면 노원구에서 뭐 강북구 갔다가 뭐 도봉구 갔다가 계속 운행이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손님이 없어요.
네. 음.
예. 예전에는 정말 택시 기사들끼리 농담으로 야, 후진으로 다녀도 입금은 찍어 할 정도로 어디를 가도 손님이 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정말 그 수- 수요가 좀 몰려 있다고 그래야 되나? 정말 번화가 쪽에만 몰려 있어요, 좀.
지금 아무래도 선거철이고 또 경기가 조금 안 좋다 보니까 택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줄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업에 계신 분들도 많이 좀 장사가 안 된다고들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경기가 조금 풀릴 때까지 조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개인 택시 인수하고 나서도 조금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조금 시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들어봤어요. 그리고 지금 차를 그때 인수하시고 딱 보, 보는데 차가 너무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좀 차가 지금 개인 택시 인수하시고 좀 필요한 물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뭐가 있을지 좀 설명을 듣고 싶거든요.
어,
차로 직접 가서 조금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네.
네, 한번 차 구경도 할게요.
그냥 콜, 콜 잡기 편하려고 핸드폰 거치대를 놨고요.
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를 쓰기 위해서 내비게이션을 달았고, 그 다음에 그냥 제가, 제가 핸들 그립감이 좋아서 그냥 핸들 커버 하나 씌우고, 그리고 햇빛의 난반사를 줄여주는 대시보드 커버를 쓰-, 깔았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직 승객들이, 어, 요청을 안 해서 사용은 안 했는데, 어, 핸드폰 충전용, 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충전용 케이블도 구비를 해 놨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많이 필요하시겠죠.
그리고 필-, 필요한, 필요할 때 마실 수 있는 커피, 커피도 구비를 해 놨습니다. 방향제예요. <laughs>
방향제 같은 것도 좀 해놓고, 지금 차 안에 차 안이 많이 향기롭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아무래도 중고 매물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조금 안 좋은 냄새들이 조금 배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며칠 만에 아주 좋은 향기가 나네요, 차 안에서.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를 그냥 여기에 두었습니다.
하이패스 이거 미터기 연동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연동 안 되는 걸로 했어요.
아, 연동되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하시고 쓰리 채널 블랙박스랑, 예.
예. 예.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카카오 프렌즈 인형까지 앙증맞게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많은 장비들을 갖추신 상태고요. 자, 이렇게 그 신입 개인택시 기사분 어, 이렇게 초대해서 얘기 한번 들어봤고요. 앞으로 조금 그 개인택시 준비하시는 분들 위해서 해줄 말씀 있으신가요?
망설이면 늦다. 어, 지금 바로 도전하시라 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망설이면 늦다. 지금 개인 택시 시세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거의 남바값이 지금은 일억 천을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어요. 어, 지금 방금 말씀하셨듯이 망설이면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준비를 하셔서 진행하시는 게 좋고, 생각했던 것보다 큰 수익은 아니신 것 같지만 지금 뭐 경기도 안 좋고 아무래도 시대적인 흐름도 있다 보니까 나중에 차후에는 조금 달라질 수 있는 영향도 있으니 그런 점 기대하셔가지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택시랜드 티비였고요. 어, 앞으로 또 좋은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